안녕하세요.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바람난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혼자 사시는 노인분들은 하루하루가 늘 힘든 것 같아요. 특히나 요즘처럼 일교차가 심하고 추운 날에는 더욱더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신답니다. 집에 난방이 잘 안 되는 분들도 허다하시고 오로지 좁은 쪽방에 연탄불 하나에 의지하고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열악한 분들에게 봉사를 하기보다 조그만 아파트에서 홀로 지내는 독거노인분들에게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는 오십 대 주부랍니다. 사실 제 나이에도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많아요. 등산도 다니고 싶고 자전거 동호회에 가입하여 자전거도 함께 타면서 이곳저곳을 달려보고 싶고 해외여행도 다녀오고 싶고 등등 정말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아직은 꿈도 많은 그런 오십 대이지요. 그런데 어느 날 매스컴에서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는데 독거노인분들이 힘들게 살아가는 걸 보고서 내가 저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돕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막상 제대로 도우려면 현실적으로 주민센터에서 관할하는 자원봉사자가 되어야 하는 게 맞는데 내가 꾸준히 잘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어서 그렇게 하기보단 당분간이지만 가까운 곳에 위치한 독거노인 분들에게 방문하고 찾아뵙고서 힘을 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답니다. 우리 동네만 하더라도 독거노인 분들이 정말 많아요. 뭐 개중엔 혼자 사시면서 박스를 줍는 분들도 계시고 하루 종일 집안에서 머무르며 무료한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요. 하지만 가장 제 마음을 아프게 했던 건 역시나 박스를 주우며 다니시는 독거노인분들이었어요. 우리 동네에 이른이 넘으신 새하얀 머리에 주름이 자글자글한 박스를 주우러 다니시는 할아버지가 계시거든요. 한 번은 그 할아버지가 힘겹게 리어카를 끌고 주운 박스들을 싣고서 가시길래 제가 리어카를 뒤에서 밀어드렸더니 너무나 고맙다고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이 어디시냐고 하면서 거기까지 밀어드린다니까 제 도움이 마음에 들었는지 흔쾌히 응하셨답니다. 그렇게 하여 저는 할아버지 리어카를 집까지 밀어드렸는데 그 할아버지는 평수가 작은 조그만 아파트에서 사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임대아파트 형식 같았어요. 그 할아버지는 여기까지 리어카를 밀어줘서 고맙다고 했지만 저는 왠지 무언가를 더 도와드리고 싶다는 생각에 멀뚱멀뚱 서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이젠 괜찮다고 하시면서 어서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라고 하면서 제가 더 도와드린다고 하니까 자기도 힘들어서 잠깐 집에 가서 쉴 테니 어서 가보라고 하길래 저는 그 할아버지에게 저도 여기까지 함께 리어카를 밀고 와서 그런지 너무 목이 마르니 물 한 잔 주실 수 있냐고 하니까 그럼 그러라며 안에 같이 들어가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 물 한 잔 얻어먹으려고 일단 박스를 줍는 할아버지 집으로 들어갔답니다. 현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정말 단촐한 살림이더라고요. 그리고 냄새가 조금 났어요. 아무래도 노인분이고 밖에서 박스를 줍고 생활하시는 분이시니까 당연하리라 생각했답니다. 할아버지가 냉장고 문을 열어서 차가운 냉수를 꺼내주시는데 그때 냉장고 안이 살짝 보였거든요. 음식 하나 마땅히 없이 텅텅 비어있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영 안 좋았답니다. 그래서 전 안 되겠다 싶어서 할아버지에게 말을 했죠. 식사는 잘 아시냐고 하니까 오늘 아침에도 라면 하나 끓여 먹으셨대요. 그래서 전 나이가 드실수록 단백질 섭취와 칼슘 섭취가 중요하다고 하니 늙어서 혼자 살다 보면 그렇게 다 챙겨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럼 밑반찬 좀 챙겨드리겠다고 하니 할아버지는 부담이 되셨는지 아니라고 극구 말리셨지만 왠지 모를 모성애라고 할까요? 그냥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할아버지에게 더 잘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 후 물 한 잔 얻어먹고 일단 그 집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멸치볶음이며 두부조림이며 한가득 음식을 해서 보따리에 꼭꼭 싸서 그 할아버지 집으로 향했죠. 초인종을 누르자 할아버지가 나오셨어요. 저는 어제 말한 대로 밑반찬 좀 싸왔다고 하니까 할아버지가 안 그래도 되는데 라며 너무나 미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라고 집에서 잘 안 먹는 건데 버리는 것보다 낫지 않냐며 그냥 딸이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드시라고 했답니다. 그렇게 말하고 밑반찬을 냉장고에 넣고서 내친 김에 밥까지 해서 할아버지 아침밥까지 차려주었어요. 밥을 먹었으니까 또 설거지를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설거지도 해드리고 설거지를 하고 나니까 집안이 더러운 게 보여서 집 청소와 빨래까지 해드렸답니다. 할아버지는 너무 고맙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할아버지에게 말을 했죠. 어르신도 저를 그냥 딸처럼 편하게 대해도 된다고 하니까 그게 어디 마음처럼 쉽냐고 하시길래 제가 매일매일 찾아오면 그래도 지금보다 더 편하지 않겠냐고 말하니 정말 그렇게 할 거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 매일매일 찾아와서 이런저런 일을 돕겠다고 하니까 할아버지가 정말 제가 마음에 드셨는지 마다하지 않고 흔쾌히 응하셨답니다. 저는 약속대로 그 다음날도 찾아갔어요. 빨래통에 할아버지 빨래가 가득하더군요. 아무래도 박스를 주우시며 이런저런 일을 하시니까 그런 거겠죠. 할아버지는 지금 잠깐 나가봐야 된다며 그때까지 집에 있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고 하고 다녀오시라고 했어요. 아무래도 박스를 주우시러 가시는 것 같았답니다. 할아버지가 나가시고 난 후 아까 하던 빨래를 하려고 빨래통에서 할아버지가 입던 옷들을 꺼내봤답니다. 역시나 할아버지가 입던 옷에서 냄새가 정말 많이 났어요. 할아버지 냄새라고 할까요? 그런 냄새가 옷에 가득했죠. 그렇게 빨래통을 더 뒤지니까 할아버지가 입으시던 민망한 옷도 나오는 거예요. 아무래도 그런 옷은 직접 손빨래를 해야 할 것 같아서 그러려고 하다가 자꾸만 저도 모르게 얼만큼의 시간이 흘렀을까요? 그 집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난 뒤 어느덧 할아버지가 몇 시간 후 돌아오셨는데 이상하게 할아버지 얼굴 보기가 왜 이렇게 부끄러운지, 할아버지도 그런 제 모습을 눈치채셨는지 어디가 안 좋냐고 하시자 저는 저도 모르게 그러자 할아버지가 우리 딸 왜 그러냐며 다정히 안아주시는데 너무나 행복했답니다. 이런 기분 때문에 제가 이 할아버지 집에 찾아온 건가 싶었죠. 저는 할아버지 품에 안겨서 그렇게 있었는데 전과는 다르게 그 냄새도 좋았고 모든 게 너무나 행복하고 좋았어요. 묘한 감정이 들었답니다. 이 기분은 난생 처음 느껴보는 기분이었고 할아버지는 그런 저를 잘 받아주셨답니다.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채널은 바람난 사연 채널입니다. 그렇게 한번 할아버지 품에 꼭 안겨보니 할아버지도 그 다음부터 제가 편했나 봐요. 그래서 언제나 저를 부를 때 우리 딸 우리 딸 이렇게 부르셨거든요. 전 그 후 이상하게 이 할아버지에게 중독되어 갔어요. 할아버지가 시키시는 일이 있으면 꼭 해드리고 싶었고 무엇이든 다 마음에 들게 하고 싶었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는 어느 순간부터 제게 많은 걸 요구하셨어요. 박스를 대신 주워 오라는 소리까지 하셨죠. 저는 제가 어떻게 박스를 줍냐고 말하니까 그럼 늙은 애비가 가서 박스를 줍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 부끄러움도 잊은 채 하는 수 없이 리어카를 끌고 박스를 주우러 나갔답니다. 왠지 동네에서 아는 사람 만날까 겁이 났어요. 그래서 모자를 푹 눌러쓰고 나갔는데 다행히 알아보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그렇게 박스를 다 주워오고서 저는 할아버지에게 다른 건 다 해도 박스를 대신 주워오는 건 더 이상 못하겠다고 하니 갑자기 할아버지가 언성을 높이시며 넌 내 딸이 맞냐며 애비가 고생하는데 딸이 그것도 못하냐고 막 훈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또 바보같이 여기서 그냥 그만두면 될 일을 할아버지에게 더 잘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에 그럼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하면 되냐고 하니까 다리가 아파서 그러니 다리 좀 주무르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다리를 주물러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번엔 허리가 아파서 그러니 허리 좀 발바닥으로 살살 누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것도 해드렸는데 이제는 정말 제가 더 힘들고 지쳐가더라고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그런 제 모습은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만 아프시다고 하면서 젊은 것들이 늙은 할애비 앞에서 아픈 거 티낸다면서 뭐라 뭐라 하시는데 정말 뭐라 할 말이 없었답니다. 저는 어느덧 너무나 힘들어서 지쳐 있으니까 할아버지 얼굴이 어느덧 백팔십 도 바뀌며 웃는 얼굴로 제게 하시는 말이
우리 딸 많이 힘들지?
그러시면서 이리 오라고 하며 할애비가 안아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냥 편하게 할아버지 품에 꼭 안겼어요. 근데 또 그 느낌이 너무나 좋았답니다. 아무래도 전 이 할아버지에게 빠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런 할아버지에게 빠질 줄이야. 꿈에도 생각 못 해본 일이거든요. 그리고 눈을 떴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모든 게 다 꿈이었습니다. 세상에 저는 이런 꿈을 다 꾸고 만 것이었죠. 그 박스 줍는 할아버지와 함께했던 시간이 알고 보니 다 꿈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꿈이라기엔 너무나 생생했어요. 그리고 그 꿈을 꾼 다음 날, 꿈에서 나온 그 박스 줍는 할아버지를 밖에서 만났답니다. 그러나 할아버지는 저를 못 알아보시는 것 같았어요. 제가 저 할아버지를 좋아했던 건지 그냥 단순히 꿈이었던 건지 알 수는 없지만 이상하게 저 할아버지만 보면 자꾸 그때 꿈이 생각이 난답니다. 아무튼 전 앞서 말했듯 이 꿈과 별개로 독거노인 분들에게 봉사를 하고 있어요. 물론 박스를 줍는 그 할아버지는 아니었지만 우리 동네에서 어렵게 사시는 독거노인 분들에게 오늘 하루도 힘차게 봉사를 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자꾸 박스를 주우시는 저 할아버지가 마음에 걸리네요. 언젠가 한번 직접 찾아가서 봉사를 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오늘이에요. 잘 들으셨나요? 오늘의 바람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